네, 장관은 징계를 청구한 사람이기 때문에 징계위에 들어갈 수가 없고 이제 징계위원들이 원래 구성이 돼 있는데 그 명단들을 입수를 해가지고
네. 네네네. 네. 네.
개개인별로 추적해서 보도하게끔 한 거죠.
격파를 했습니다. 격파를 했어요. 예.
그러니까 징계위원 두 분은 잠적해버렸어요.
네.
법무부에서 기일 통지를 하는데 <laughs> 나타나질 않아요.
<laughs> 예, 예, 예.
<laughs> 그리고 한 분은 뭐 호남, 고향이 호남이다. 친정권 그 견해를 갖고 있다. 이렇게 마치 그렇죠.
조선일보가 보도했습니다. 조선일보가. 예.
마치 징계위원으로 부적격한 성향을 갖고 있는 것처럼 프레임 걸기를 시도하니까 사실은 그 원래는 법무부 차관이 징계위원장을 맡게 돼 있었어요.
네. 네. 네네네.
그런데 법무부 차관도 징계위원장을 맡질 않고 외부에 새로 징계위원을 영입을 해서 그분으로 하여금 이제 징계위원장을 맡겼는데 제가 누구라고 존함은 밝히지 않겠습니다.
네. 네. 제가 저 성은 얘기하겠습니다. 정모 씨라고.
네, 그런데 그분이 갑자기 아직 심사가 시작도 안 됐어요.
정모 씨. 예. 네네네.
그런데 막 더불어민주당 그 원내대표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네.
이게 징계감이냐, 징계 청구할 사안이냐, 네, 정무적 고려를 해야 되지 않느냐.
아. 이게 본인이 저기 징계위원장 하겠다고 자원한 분이, 예.
네, 그렇게 전화를 하고 또 청와대의 그 민정비서관한테 전화를 해서 또 똑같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네, 당에서 정무적 고려를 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더라.
아.
이렇게 또
정무적 고려라는 건 한마디로 윤석열을 봐줘야 한다.
네, 자기 자신이 지어낸 말을 마치 당 원내대표가 한 것처럼 그렇게 또 얘기를 왜곡해서 전달을 하고요.
이런 얘기 아닙니까? 이 양반이 결국 징계를 정직 2개월로, 예.
네. 그래서 나중에 이제 제가 듣기로는 모 언론사 대표까지 만났어요.
네. 아, 정모 씨가 징계위원장이, 오.
네, 그래서 그 언론사 대표한테 아마도 여론을 만들려고 했던 것 같아요.
아, 여론을 만들어 달라. 아, 저기 저 윤석열 징계,
네, 예. 징계가 과하다, 법무부 장관이 지나치다, 뭐 이런 식으로 여론을 사전에 형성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이 양반 아주 골 때리는 양반이네요.
네, 네.
오.
그래서 저는 그런 부분도 다 수사가 돼야 된다 생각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징계위도 추윤 갈등이라는 프레임 속에서 헤어날 수가 없는 것이고요. 네.
아.
그래서 웃기게도 국민화합 차원에서 그다음에 또 다가올 재보궐선거에 정치적 고려를 해야 하는 것이고 그래서 정무적 판단이 필요하다.
네.
라는 얘기를 했다고 해서 제가 나중에 그 결론이 정직 2개월을 장관이 이제 결재를 하고 그걸 또 대통령께 보고를 해야 되잖아요.
오. 네. 네. 네, 네, 네.
그때 제가 한탄을 하면서 징계위원회는 법리적인 판단을 할 의무가 있는 곳이지 거기서 무슨 정무적인 판단을 한다는 겁니까?
네. 네. 예, 예, 예.
그렇게 통탄을 했던 적이 있어요. 그런데 징계 의결서를 다 읽어보니까 도장을 찍기 전에 읽어보니까 해임에 상당할 만큼 중하다가 곳곳에 표현이 돼 있어요.
예. 네. 예.
제 기억 속에.
네.
네. 그리고 그대로 또 대통령께 보고를 드렸어요.
네, 네, 네.
네.
그 정모 씨가 위원장인 그 징계위원회에서 만든 문건에는 면직이 타당하지만,
네, 네. 아니, 해임에 상당할 정도로 중하나, 네, 중하나 정직이, 그렇죠.
아, 해임에, 예, 예. 예, 예, 예. 예. 해임과 면직은 좀 다르죠. 예.
그러니까 네, 해임은 공무원 신분을 잃는 것이고요.
네, 네, 네.
면직은 공무원 신분은 유지하되 그 직책만, 부여된 직책에서만 면해지는 거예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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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지금 법원에서 판단한 것이 제 견해와 같은 거예요.
네.
면직 이상이다.
네. 면직 이상이다.
최소한 면직이다.
그래요. 예.
그런데 무슨 꼴란 정직 2개월이냐?
예.
아, 그런 거죠. 창피한 거죠.
아.
네.
아이고, 참.
네.
그리고 이제 대통령께, 예.
그러니까 정치 검찰에 무릎 꿇은 거예요. 사실은 징계위원회라 한들.
예.
근데 그것조차도 못 받아들이고 사실은 난동을 부렸던 거잖아요.
예.
네.
네. 정모 씨는 좀 해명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법학자면서 말이죠.
네.
어떻게 이 중차대한 상황에서 스스로 이렇게 징계위원장 하겠다고 해놓고는 가가지고 윤석열의 이익을 대변합니까? 분명 이거는 규명돼야 하고 이거는 수사를 통해서도 규명될 문제가 아닐까 하는, 예, 그런 생각을 또 저도 갖게 됐습니다.
네. 필요하다고 봅니다. 네. 네. 네.
자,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지금 말하지 않으면 나중에는 야사가 되는 겁니다.
야사가 되는 거죠.
네.
예.
역사의 뒤안길에 빠져버려요.
오늘 처음 얘기하신 겁니까? 그 정모 씨 얘기는?
네. 네.
네.
우리 보면 정사가 있고 야사가 있는데요.
네.
네.
<laughs>
이게 야사가 되면 안 되는 거예요.
네.
네. 역사를 우리가 살아 숨쉬면서 우리가 정직하게 얘기를 하면서 이 길을 바로 잡지 않으면 길이 자꾸 삐뚤어지게 됩니다.
예. 네.
이분들은 언제든지 또다시 개혁 세력으로 포장할 수가 있어요.
맞습니다. 아니, 그 정모 씨는 사실은 뭐 검찰 개혁에 있어서는 우리 편인 줄 알았던 인물 아니었습니까?
네. 네. 그랬죠. 그래서 다들 추천을 저한테 했었죠. 그리고 위원장이 됐었죠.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저희 이거는 좀 생각 빠른 기자분들 계시면은 한번 취재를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민주당 내에서도 그렇게 그 장관님의 그 검찰 개혁에 대해서 딴죽 걸고 이렇게 뭐 하여간 훼방 놓는 사람들 있었습니다.
네. 네. 네.
그분들이 뭐 대략 다 윤곽이 드러났는데 이분들도 책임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아까 여기 막 들어오기 전에 제가 페이스북을 통해서 알고 있는 양모 목사님께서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네. 아, 예, 예, 예.
이렇게 왜 민주당에서는 장관님 안 도와줬어요?
네.
법무부 장관 시켜놓고 그렇게 질문하시는데 제가 제 신세를 이렇게 묘사했습니다.
네. 예. 음, 음,
저보고 이 검찰이 매설 해놓은 지뢰를 꼭 밟고 있으라.
음, 음.
지뢰가 터지지 않도록 꼭 밟고 있으라.
예.
그러면 우리끼리 그냥 잘 쉬고 있을게.
네. 음.
그 신세가 제 신세였습니다.
아, 한마디로 저 장관님을 그냥 총알바지처럼 이렇게, 예.
네. 네. 총알바지가 아니고 터질 뻔한 지뢰를 안 터지도록 꼭 밟고 있으라.
예.
움직이면 안 돼. 그냥 가만히 있으라. 네.
아, 결국 그렇게 된 양상 아닙니까? <laughs>
그랬더니 제가 이걸 지뢰를 밟고만 있으면 어떻게 빨리 해체를 해야지.
그럼요. 해체를 해야죠.
열심히 해체해가지고 아, 이거 이 정도니까 개혁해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시끄럽다, 우아하지 않다, 스타일이 문제다, 추윤 갈등이다.
예, 예. 음,
그러니 너는 해임되어 마땅하다. 이렇게 된 거잖아요.
음. 네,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아니, 저기, 이번에 경선 과정에서 토론 때도 쟁점이 됐었는데, 정말 이낙연 전 총리가 그때는 이제 당대표 시절이었죠.
네, 네, 네.
청와대에다가 추미애 장관 해임을 건의를 했었습니까? 본인은 부인하던데.
일단 언론 보도에 이제 11월 중순쯤 되면 추윤 갈등 때문에 이슈 전환이 필요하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리고 이 민주당 쪽에서 장관뿐만 아니라 이제 검찰총장 두 사람을 그 해임 건의를 하겠다 이런 보도를 봤어요.
네, 네, 네.
그리고 제가 일주일 뒤에 국회가 열렸는데 야당 의원이 저에게 장관이 시끄럽게 하는 것, 목소리 자꾸 내는 것은 아마도 정치적으로 서울시장 나가려고 자기 볼륨을 키우는 거 아니냐 이런 질문이 있어서 제가 그런 정치 욕심은 일찌감치 버리고 이 자리에 있고 검찰개혁이 오로지 사명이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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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예. 음. 네, 네, 네.
검찰개혁 다 하고
음.
다 할 때까지 나는 이 자리에 있겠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 말씀은 야당뿐만 아니라 이제 저는 정부 여당 다 들으라고 한 얘기였어요.
음. 네.
네, 그런데도 계속 12월 초에 그 전 원내대표 지냈던 그 의원이, 중진 의원이 또 장관은 큰일을 했다.
네. 음. 네. 음. 네.
뭐 그 검경수사권 조정, 공수처 설치 다 해놨다.
음.
그래서 이제 다음 타자한테
음. 열심히 일한 당신 쉬어라. 뭐 이런 식으로.
바톤을 넘길 필요가 있겠다.
<laughs>
이런 해임 쪽에 기운 그런 말을 하기 때문에 야, 큰일 났다.
예.
지금 한창 네네 네.
아니, 징계위원회 소집도 안 됐는데.
징계위 빨리 구성하고 이 방해를 계속 놓는데, 징계 방해를 놓는데 이걸 돌파해 나가야지만 되는 건데 나를 흔들려고 하네, 큰일 났다 해서 제가 이 대통령께 의사 전달이 될 수 있는 사람을 불러내서 만나요.
네. 네. 음. 음. 음.
내가 지난번 국회에서 한 말 그대로 내 진심이라고 받아다오.
네. 네.
내가 아니면 이 일을 할 사람도 없고 나 그 사명을 가지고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이고 내 개인의 정치 인기 관리하려고 하질 않았다 여태까지.
사실이 그렇죠. 예. 네. 예, 예.
그래서 이 일이 굉장히 중요한 이게 끝날 때까지는 나를 좀 가만 내버려 둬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건들지 마라. 예.
네. 그랬더니 별로 심각하게 듣는 척을 안 했어요. 뭐 뉘앙스 분위기가 있잖아요. 네.
네네네.
그리고 결국은 이제 그 징계 그 정직 2개월 의결서 가지고 이제 가서 대통령 결재를 받는데 당에서 부담을 느끼니 당 대표를 하셨기 때문에 당의 입장을 잘 아시지요 라고 해서 제가 그러면 제가 여기까지 저의 사명을 다 한 것으로 하겠습니다 하고서 나오게 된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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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아, 그 말씀을 누가 했습니까? 그 저기 뭐 당 대표도 하셨으니까 그 사정을 아시니까.
그것은 미루어 짐작하십시오.
아하.
네.